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이십구 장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이십팔 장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나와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버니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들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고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들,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십육 절로 시작합니다. 리브가가 이삭을 설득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리브가는 아주 좋은 명분을 찾아서 남편을 설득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런 아픔과 슬픔을 가지고 원성을 높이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바로 에서의 아내들로부터 리브가가 받고 있는 그런 어려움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면서 야곱도 가나안 여인과 결혼할 수 있다는 걱정을 함께 얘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이삭은 에서의 며느리에 대해서 또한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리브가의 생각대로 야곱을 어, 리브가의 오라버니인 라반에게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삭은 야곱을 불러서 가나안 여자와 결혼하지 말 것과 또 라반의 딸들 중에 아내를 취하라는 권면과 함께 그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삭이 야곱에게 빌어준 이 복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려주셨던 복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상속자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서는 어떠합니까? 자신이 가나안 여인들과의 결혼한 것을 나름대로 수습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 끝부분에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의 인정을 받으려고 새 아내를 맞이하는데 그것이 자신의 큰 아버지가 되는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에서의 이런 노력은 이삭과 리브가에게 좋게 보일 리가 당연히 없었겠지요. 이처럼 이십칠 장 전체와 오늘 본문까지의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삭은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고, 에서는 야곱과 맹, 했던 맹세를 저버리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리브가는 이 소식을 듣고 야곱이 축복을 받게 하려고 속임수를 씁니다. 그래서 이삭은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야곱을 축복하게 되었고 에서는 그에 대해 분노를 일으킵니다. 결국 야곱은 이 일의 결과로 집을 떠나서 멀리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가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왜 벌어졌을까요? 이 가정의 책임자인 이 이삭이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입맛대로 에서를 축복하려 했던 이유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내와 아들의 속임에 넘어갈 정도로 눈이 어두워졌고 영적인 눈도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능력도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마지막으로 이삭에게, 이삭에 대한 기록은 끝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사건 이후로도 이삭은 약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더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남은 삶은 기록되지 않으며 또 창세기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저자는 그의 나머지 이야기를 생략해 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기는 본격적으로 야곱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가정의 어머니였던 리브가는 어떠합니까? 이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을 좀 이해를 했을지는 모르겠지, 모르겠지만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경계를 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축복받도록 하려고 남편의 약점을 이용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하나님을 신뢰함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에서는 어떠합니까? 자신의 맹세를 저버리며 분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곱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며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생각해 볼 때에 서로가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상황을 조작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는 행동을 하게 된 것이지요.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다투고 나눠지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을 제쳐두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이기심, 남편과 아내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생각과 또 자녀를 향한 그 편애는 두 아들 사이를 간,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건강하지 못한 이런 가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볼 수 있는 이 부정적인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게 되지요. 이들의 모습을 거울로 비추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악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불순종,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거짓과 속임수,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과정을 무시하는 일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일들, 나를 먼저 생각하는 이기심, 이러한 죄들은 분열과 아픔과 분노와 원망, 원망만을 가져올 뿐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릴 때에 따라오는 결과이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에 대한 선한 열매를 거두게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아주 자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심지 않은 것을 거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무엇을 심고 있는지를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공의로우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심은 대로 그 결과를 거두게 하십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고 어, 세속적인 그런 가치들을 따른 결과 지금 어떠한 모습입니까? 통곡과 후회의 눈물을 거두고 있습니다. 야곱은 속임의 씨앗을 심었고 그 결과 자신도 그 이후에 자신의 외삼촌인 라반에게 속임수를 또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훗날에 자신이 아버지에게 했던 것처럼 야곱도 자신들의 아들들로부터 또한 속임수를 당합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위해 일을 꾸몄지만 그 일을 꾸민 결과가 아들과 떨어져서 헤어져서 살아야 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리브가가 야곱에게 몇 날 동안 피해 있으라고 말했지만 그것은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이 되었고 리브가는 야곱을 다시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비록 리브가가 했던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는 맞을지 모르지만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그런 일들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선을 이루려고 악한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 그것은 어려움과 위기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처럼 우리가 합리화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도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도 우리가 필요한 것처럼 악한 것들을 생각하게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그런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을 행하지 말며 각 사람의 양심에 따라서 진리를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짓과 조작이라는 이런 수단을 통해 어떠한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거짓된 방법을 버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족하기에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어떤 일들이 있을지 또 어떤 상황들이 우리에게 펼쳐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나의 삶의 목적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도 선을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뜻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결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선한 열매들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도 그러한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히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